더 훨씬 나아진 것 같네요. 좋았어요. 영웅, 모두의 길을 밝혀줘!
정치당한 억울함을 풀어드리는 옵치재판소 장문철TV.
점수대 마스터 4. 자, 제보자는 키리코로 사이드를 파는 플레이를 즐겨하고 변수를 해서 게임을 풀어나가는 편이래요. 자, 그런데 공격 때부터 키리코가 너무 무리한다, 힐을 안 한다 라는 채팅이 계속 나왔고, 참경유지, 좁은 입구에서 틀어막혔는데 하필 상대 탱은 좁은 곳 막기 좋은 시그마인데 아군 딜러는 사이드를 안 파서 틀어막혔대요. 자, 그랬더니 탱커가 아나 좀 해라. 그래서 제보자가 시그마인데 아나를 하라고? 자, 이런 식으로 말을 하니까 솜브라가 벌레가 뭐래냐. 탱커가 힐 딸림. 아나가 겜 보는 눈마저 없네 얘는. 아나가 키리코가 너무 무리해. 포지션이 이상하고 할 줄 모르면 메르시라도 해줘. 자, 제보자가 님 빼고 다들 잘하는 것 같은데 치니까 솜 자꾸 힐 안 주고 내 옆에 있을 거면 키리코를 왜 함? 아니 우리 아나 딜량을 보셈. 내가 왜 욕먹음. 자, 제보자는 의아하죠. 솜브라가 키리코로 11death 하기도 힘들겠다. 오, 자, 아나가 키리코는 너무 물릴 때 안 죽으려고 하는 캐릭인데, 아! 후! 앞에 왜 자꾸 나가는 거야. 제보자도 님도 힐 밴 수면 제대로 안 쓰자는. 자, 했더니 아나가 키리코님 포지션이란 걸 좀 배워요. 자, 변수 보려고 돌았는데 하필 상대 아나가 리스폰에서 하늘로 던진 힐 밴을 우연찮게 맞고 죽고, 제보자가 아 이건 좀 억까다 했더니 솜브라가 네 실력이 억까임. 아나가 못하는 놈은 마지막까지 못하네 라는 채팅을 쳤고, 제보자가 대답하기도 전에 게임이 끝나 대꾸하지 못한 상태로 나가버려서 이 울분을 풀고 싶어 제보합니다. 자, 일단 스탯만 놓고 봤을 때는 키리코가 스탯이 이상한 게 아닌데, 자, 한번 보겠습니다.
좋았어요. 예, 한결 낫네. 햇살처럼 따스하죠?
아주 키리코 플레이를 무난하게 하고 있는데? 이건 상대가 아나가 잘리고 시작해서 고속도로가 난 거죠.
부드러운 비처럼.
미안해.
아이고, 무리하다 죽었다. 자, 그래도 앞쪽에서 태어나니까 엄청나게 대세에 큰 지장은 없어요.
EMP 발동.
아이고. 원래 이제 키리코가 사이드 도는 힐러인 이유가 순보랑 방울이 이제 사이드를 도는데 리스크를 제로로 줄여주기 때문이에요. 왜냐하면은 방울과 순보 자체가 내가 원콤만 안 난다면 내가 반응을 빨리 했을 때 확정적으로 안 죽고 살아나갈 수 있어가지고 키리코가 사이드를 도는 힐러란 말이에요. 근데 이제 방금처럼 너무 이제 본인 에임을 믿고 애쉬랑 했는데 애쉬가 저렇게 원콤 내면은 키리코의 메리트가 확 사라지긴 하죠.
다시 태어난 기분이야.
근데 이게 원래 정석 플레이예요. 키리코가 마오가 뒤에서 힐만 하면 키리코를 하는 이유가 없어. 아, 근데 지금 힐러가 불이긴 하네. 얘가 처음에 불이었구나, 아나가 아니라. 근데 어차피 탱이 시그마라서 마우가 뒷구멍이 쫓아다니면서 힐리코 할 바엔 마우가를 정면에 세워두고 정면에 마우가 불이가 푸시를 가고 사이드를 솜이랑 키리코가 미는 게 훨씬 낫거든요. 상대 탱이 시그마라서. 실제로 그게 지금 잘 먹히고 있고. 근데 아마 이제 좁은 입구에서 틀어막기 시작하면서 이 답답함이 좀 느껴졌을 것 같은데.
고마워요.
아이고, 너무 무리했는데 이거? 나가세요. 어휴. 근데 이런 플레이 사실 의미가 없죠. 그냥 나 혼자 가서 스킬 빼고 온 거지, 이거는. 아, 이런 건 좋지. 이런 건 좋죠. 근데 지금 상대도 조합 보면 겐지 혼자 사이드를 돌기엔 부담스럽고 모이라, 아나, 애쉬, 시그마라서 키리코가 저렇게 사이드에서 괴롭혀도 얘네가 이걸 못 막네요. 1팀이.
더 훨씬 나아진 것 같네요. 좋았어요. 연인, 모두의 길을 밝혀줘! 해드릴게요.
실버 아니야? 할머니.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해.
못 주면 그냥 과감히 버리네. 솜브라 그래도 해킹은 계속하네. 시그마 중력 붕괴. 시그마 조합 상대로 윈스턴 아나가 뭐 조합 자체가 다이브 조합이긴 한데 이 안 하면 힘들 것 같긴 한데,
가이드스런
키리코 하는 분이 너무 과하게 공격적이어서 죽거나 혹은 좀 무의미하게 들어갈 때가 있긴 한데 그래도 그걸 감안해도 변수 그래도 이 게임만 놓고 봤을 땐 잘 냈고요. 키리코 플레이 자체가 이 사람이 이제 너무 과하게 해서 문제인 건지 이런 플레이 스타일 자체가 문제인 건 아니에요. 사이드를 돌고 변수를 보는 플레이가. 디바 아이고 뇌절했다. 꺼질 텐데 저거.
탱커도 뭔가 요상해. 야, 이거를 바로 빼야지. 이걸 왜 이러고 있어. 아유, 빼! 아! 야, 도대체 무슨 부귀영화를 노리겠다고 여기서 이러고 있는 거야? 자, 그래서 키리코가 애들이 계속 싸워주고 더 잘리면 리스폰 꼬일 것 같아서
고모레비노 영웅.
그냥 여기서 여기를 써서 오지마 시켰대요. 아, 근데 이건 제 생각에 디바가 제일 심각한데? 얘는 왜 자꾸 시그마랑 1층에서 대치를 하고 있는가? 이게 왜 이 말이 되는. 아까부터 강차게 면상을 자꾸 맞아 shift cool 주고. 그리고 지금 송환하면 빼서 무조건 메카 타야 되는데, 아이고 마지막에 걸려가지고. 탱이 심각한데? 솜브라도 너무 공격적이야. 얘가 데스가 많은 이유를 알겠다. 아이고, 이거 가야겠는데?
기합이 제대로 들어갔는데요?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야, 이 자폭이 둘이 가네?
EMP 발동.
야, 이걸 막네. 이걸 어찌저찌 도루로 막았네요.
もう大丈夫。
아, 여기가 그 문제 기지에서 날린 힐 밴에 죽는 장면인가 보다. 자, 아나가 여기서 던졌고. 아, 근데 이거는 기지에서 날린 힐 밴이 결정타가 되긴 했지만 본인이 너무 무리하지 않았나. 애초에 죽었을 각이었네, 이거. 네, 과하게 공격적이라서 본인이 무리해서 죽어준 것도 있긴 한데, 그렇다고 해서 키리코가 못했다라고 하기에는 변수를 많이 내준 것도 분명히 있어서 이 게임 내에서는 저 잘했다고 생각을 하고,
조심해요. 수적으로 열세예요. 치료해줘서 고마워요.
이런 거 보면은 확실히 이게 크고, 왜냐면 만약 여기서 키리코가 이렇게 사이드 점거해서 교환이라도 안 봐줬으면 여기 각도 다 내주면서 우리 되게 불리하게 게임을 해야 되는데, 키리코가 그래도 사이드 가서 무리한 것도 있지만 얻어온 이점도 있어서 게임 자체가 쉽게 풀린 건 맞아요. 그나마. 도망가야지.
ここよ。
근데 이게 키리코가 이런 방울 순보가 너무 사기 조합이다 보니까 사실상 내가 원콤만 안 나오면 무조건 도망칠 수 있잖아요. 순보각이 나오고 방울을 들고 있으면. 그러니까 이분이 점점 더 포지션을 괴랄하게 잡게 된 이유가 된 것 같거든요. 제 생각엔. 플레이하면서 더 공격적에도 안 죽네? 더 공격적에도 안 죽네 해서 더 포지션이 좀 약간 공격적으로 괴랄해진 것 같은데, 시그만 어디가? 뭐야 뭐야? 미쳤나봐. 아니 키네틱으로 힐 밴 못 먹었으면 그냥 뒤로 빠지든가. 방벽 573짜리 내버려두고 이거 꼬라박고 죽네. 아이고. 왜 무리한다고 했는지는 알겠어. 근데 사실 그건 키리코보단 탱커에게 해야 될 말이긴 한데. 그냥 이분 머릿속에 잡혀있는 키리코가 제 생각에는 힐리코여서 아 키리코 저렇게 하는 거 아니대라 생각을 해서 키리코한테 뭐라 한 게 아닐까. 아니야, 근데 아까 불이하는 거 보면 차라리 아나 이렇게 하는 게 훨씬 나아요. 아까 불인 진짜 심각했어. 넘길게요 이제. 자, 이렇게 마지막 추가 시간에 밀렸네요. 여기서 키리코가 퍼블라나? 트레가 퍼블라는데? 펄스도 없는데 왜 저런 거야? 뭘 노린 거야?
별일 없죠?
시그마야 빼야돼. 시그마야 제발! 트레는 그냥 못하는데? 야, 얘는 어떻게 마스터야? 아니 키리코가 죽긴 했는데 아나 자르고 죽었네.
공격을 받고 있어요. 치료해드릴게요.
아이고. 제가 영상을 지금 좀 보니까 일단 키리코로 사이드 돌아서 변수 보고 솜트 힘 주는 건 좋은 게 맞지만 너무 무리한 감도 있어요. 의미 없이 순보 방울을 날린 적도 있어요. 당연히 지금 브리를 졌다고 하면 힐이 밀릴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브리가 격렬을 아예 못 띄우고 언제 푸시가는지도 모르고 언제 땡겨야 하는지도 모르고 뒤에서 수리팩 3개 돌리고 뒷걸음질만 치는데, 그리고 탱커가 앞으로만 개돌하는 탱커, 흔히 이제 꼬라바커라서 당연히 힐이 부족하다고 느꼈을 것. 근데 문제는 이게 너무 안 좋은 게 탱은 앞으로 꼬라박기만 하고 안 할 때도 얘가 완전 최후방 포지션에서 뒤에서 너네 왜 이렇게 앞으로 갔어 후퇴해 찍는 힐러라서 그냥 뭘 해도 답답했어요. 그래서 뭐든지 다 상대적인 거예요. 뭐든지 다 상대적인 건데 문제는 일단 기본적으로 키리코의 개념은 승부 방울로 리스크를 제로까지 줄일 수 있는 힐러라서 사이드에서 변수, 딜러 지원 위주로 가는 게 사실 메인이에요, 메인. 이게 기본. 근데 이제 우리 팀이 힐량이 많이 부족한 조합이라든지 키리코가 힐 위주로 굴려야 하는 조합이면 이제 저렇게 할 시간적인 여유가 없어요. 해보시면 알겠지만 키리코 하시는 분들 중에 힐리코가 되는 가장 큰 이유는 뭐냐면 내가 사이드를 돌고 싶어도 돌 수가 없어서요. 저럴 시간이, 저럴 여유가 없어요. 진짜 그냥 본대에서 나갈 수가 없어. 계속 치명상 뜨는데 언제 그걸 사이드를 돌고 사이드에서 쿠나이 몇 발 던져요. 그냥 본대가 끊임없이 치명상이고 계속 치유가 필요해. 내가 수포타가 뒤에서 이짓만 해야 결국 팀이 굴러가는 정도인데. 그래서 이제 흔히 말하는 장문철 보면은 너무 이론적인 것만 얘기한다라고 하는 게 어떤 게 기본적인 플레이인지 알아야 돼요. 그래야 내가 아, 이런 상황에서 내가 이게 기본 플레이지만 상황이 이렇게 하니까 내가 다르게 플레이하는 것이다라는 걸 알아야 내가 나중에 잘못된 습관이나 잘못된 플레이 스타일이 몸에 굳었을 때 그걸 고칠 수가 있어요. 근데 플레이를 봤을 때 키리코가 그나마 제일 잘했고 탱커는 잘한 부분도 있지만 너무 크게 미스한 장면이 좀 많았고 아나는 그냥 못하고 솜브라도 너무 내절하고 트레도 못하고, 제가 봤을 때 트레랑 아나가 제일 못했어요. 실력만 놓고 봤을 때 이 둘이 제일 못하고 그 다음이 탱커?
키리코로 좀 무리한 감도 있지만 사이드 공략 잘했는데 아나가 포지션 좀 배우세요 라는 명언을 때린 사연. 그나마 키리코가 변수내서 이겼는데 끝까지 욕먹기만 함.
풀방송 멤버십으로 모시겠습니다.